이거 뭐죠? Observe how cultural patterns can. 자, 어떻게 무, 어, 문화의, 문화적인 패턴이 구성될 수 있는지. 이게 이렇게 만약에 되려면 of가 뒤에 있어야죠.
아,
그리고 어떻게 구성된다. 음, 어쨌든 consist of죠. 그죠? 그러니까 of가 있어야죠. 구성된다.
구성하다?
아니. 여기다 이걸 쓸 때는 이제 이거 때문에 이걸 의식을 했어야 된다는 얘기고요.
아, 네.
틀린다는 얘기요. differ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아, 다르다.
differ 뜻이 뭐예요? 자동사로. 그죠? 다르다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문화적인 패턴들이 다를 수 있는지를 관찰하다. 맞죠?
네.
음. 그리고 우리가 이제 alter라는 단어가 있죠? alter? alter는 뜻이 뭐예요, 이게?
다르다.
이게요?
바꾸다.
change 뜻이에요, change. 응? 어. 우리 패턴 공부할 때 alter가 또 뭐 나왔어요? alter 해갖고 재단 안 나왔어요?
아, 네.
넘어갑시다. 이 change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이제 갖는 어, 명사가 alternative가 있죠.
네.
Alternative 뜻이 뭐예요? 명사로. Alternative 이 양반아, 이 양반이 지금 이런 걸 지금 머뭇거리면 어떻게 돼? 아니, 대체 에너지 할 때 대체물이죠.
아, 네.
그죠? 큰일 났네. 기본 단어를 이렇게 도치 못 치는 거. 그러면 여기서 지금 쓰는 alter에다가 nati alternation 하면 뭔데, 이거? 이거의 명사예요. 변화.
음, 네.
변화. 그죠? 근데 지금 대체물 대안을 여기다 갖다 썼잖아. 그러니까 이게 중심이 없으니까 이거 쓰게 되는 거예요. 그죠?
네.
음. 이게 쉬운 단어는 아니지만 지금 내가 공부하는 수준에서는 이거 왕기처럼 가야 된다.